트로트의 세계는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극적이고 때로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품고 있다. 바로 오늘 그 이야기를 우리가 전하려 한다. 그 주인공은 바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신성 김용빈. 하지만 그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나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한순간의 유행이 아니다. 그것은 마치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전설적인 반전의 스토리다. 케이비에스가 버린 가수가 대한민국 트로트의 왕좌에 오르는 이야기. 나훈아, 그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전설이 그의 숨겨진 진실을 알아보았고 그가 점찍은 김용빈이 결국 미스터 트로 삼 분에서 우승하며 왕좌에 올랐다. 이건 단순한 승리가 아니다. 이는 방송계와 트로트계 그리고 팬들의 마음까지 흔들어 놓은 폭풍이었다. 모든 것은 이천이십오 년 그가 케이비에스의 대형 트로트 오디션인 전국 트로트 대전에서 시작됐다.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기대를 걸었지만 안타깝게도 그가 보여준 실력은 대중에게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다. 케이비에스는 그를 단순히 편집하고 그가 가진 진짜 가창력과 감성을 전혀 담지 않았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에서의 감동적인 표현력은 그대로 묻혀버렸고 결국 김용빈은 조기 탈락이라는 씁쓸한 결말을 맞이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반전이 일어난다. 나훈아의 눈에 띄다. 전설이 점찍은 보석 김용빈의 이름은 대중의 기억 속에서 점차 희미해져갔다. 그 누구도 그를 다시 찾지 않을 것 같았다. 그러나 그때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었던 나훈아가 그의 숨겨진 재능을 발견했다는 소식이 전해진다. 나훈아는 김용빈의 오디션 무대 영상을 우연히 접하게 되었고 그 영상 속에서 김용빈의 깊이 있는 감성과 무대 장악력, 절제된 감정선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그는 마치 나의 젊은 시절을 보는 듯하다며 김용빈의 재능을 극찬하며 주위에 전파했다. 그 평가가 곧 트로트계 전반에 퍼져나갔고 김용빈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다시 한번 도전할 기회를 얻게 되었다. 김용빈의 재개가 시작된 무대는 티비조선의 대표적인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인 미스터 트로 삼 분. 그가 다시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그가 어떤 변화를 겪었는지 알지 못했다. 하지만 첫 무대에서부터 그는 단번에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한층 깊어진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 그리고 무대를 지배하는 카리스마까지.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를 완전히 장악하며 마치 뮤지컬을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했다. 김용빈의 무대는 평범한 트로트 경연이 아니었다. 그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이었다. 애절한 감정선, 신명나는 리듬, 그리고 때로는 폭발적인 에너지까지. 매 라운드마다 그가 보여준 무대는 사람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고 결국 그를 최종 우승으로 이끌었다. 그가 우승한 순간 트로트계는 그야말로 충격에 빠졌다. 김용빈의 우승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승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방송계 전반에 대한 반격이었다. 그동안 방송사는 종종 시청률과 화제성을 중시하여 진짜 실력 있는 가수를 놓치는 실수를 범해왔다. 김용빈은 그 대표적인 피해자였으며 그의 우승은 결국 방송의 편집, 서사 중심의 접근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진짜 실력자가 어떻게 보이지 않게 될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 주었다. 진짜 실력은 결국 드러난다는 김용빈의 승리는 방송계의 잣대와 기존 시스템에 대한 강력한 경고였다. 김용빈은 미스터 트로 삼 분 우승 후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갔다. 그는 과거 자신이 겪었던 어려움과 좌절을 잊지 않고 있으며 그것이 그를 더욱 사람들에게 다가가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성공을 후배 가수들과 나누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김용빈은 나처럼 기회를 얻지 못하는 후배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다며 신인들에게 무대 기회를 제공하거나 조언을 아끼지 않고 있다. 그가 보여주는 진심 어린 마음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얼마나 역동적이고 변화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다. 트로트가 이제는 전 세대가 함께 즐기고 공감할 수 있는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으며 김용빈은 그 선두주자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성공은 그저 그의 능력뿐만 아니라 그가 받은 진정한 기회와 나훈아와 같은 선배들의 따뜻한 시선이 맞물려 이루어진 결과이다. 트로트는 더 이상 올드라는 편견에 갇힌 장르가 아니다. 그것은 지금도 여전히 뜨겁고 진지하게 사랑받고 있는 장르로 매일매일 새로운 스타들이 떠오르고 있다. 김용빈과 같은 인물이 나오면서 트로트는 새로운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다. 이제 트로트는 단순히 즐기는 것이 아니라 진지한 감동과 위로를 주는 장르로 우리 곁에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그가 겪었던 서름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결국 진정한 스타로 거듭난 과정을 보여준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트로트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좌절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진짜 실력만으로 승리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이며 방송의 편집이나 서사 중심의 시각을 넘어선 진정한 트로트의 승리이다. 또한 김용빈, 그 이름을 들으면 누구나 입을 다물지 못한다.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마치 불사조처럼 트로트계의 황홀한 왕좌에서 벼락처럼 등장한 존재다. 그가 무대에 섰을 때 사람들은 그저 노래를 듣는 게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그의 목소리, 그 얇고 섬세한 감성에서 나오는 깊은 울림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닌 시대를 초월한 예술의 경지에 도달해 있다. 그리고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는 그 어떤 스타와도 비교할 수 없다. 김용빈의 무대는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의 존재 그 자체가 무대를 지배하는 것 같다. 그 어떤 소리도 그의 음악과 감성을 방해할 수 없다.
그저 그의 세계에 빨려 들어갈 뿐이다. 그의 가창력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차원에 있다. 고음에서 저음으로, 감동적인 애절함에서 힘차고 웅장한 비트로 순간순간 변화하는 그의 목소리는 마치 음악의 신이 그에게 주어진 특별한 선물처럼 느껴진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음성의 나열이 아니라 듣는 이들의 마음을 흔드는 강력한 힘을 지닌다. 김용빈은 가창력만으로도 이미 대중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지만 그의 음악에는 그 이상의 무엇인가가 있다. 그 어떤 장르의 음악도 그만의 스타일로 소화해내는 능력, 그는 정말로 모든 곡을 자신만의 색깔로 변화시키며 청중을 그의 세계로 끌어들인다. 이를 통해 그는 단순히 한 장르의 가수가 아닌 트로트계를 넘어서 대중음악계에서 그의 이름을 드높이고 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그가 뛰어난 가수이기 때문만은 아니다. 김용빈은 그 자체로 문화 아이콘이다. 그가 등장하는 순간 그 주변은 모두 그가 만들어낸 에너지로 가득 차게 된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무대는 빛나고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가슴 속 깊은 곳에 울림을 준다. 그의 노래가 나오는 순간 청중은 그 어떤 방해도 없이 오직 김용빈이 만들어내는 음악에만 집중하게 된다. 그만큼 그의 가창력은 무대 위에서 그리고 방송 속에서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의 부와 영향력은 그야말로 엄청나다. 김용빈이 미스터 트로 삼 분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후 그의 이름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다. 방송과 공연은 물론 그가 등장하는 모든 행사에서 그의 존재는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하나의 이벤트가 된다. 그의 공연 티켓은 매진 행렬을 이루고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시청률을 독식한다. 그가 방송에 출연하는 것만으로도 수많은 팬들이 몰려들고 그의 팬들은 매번 그의 음악을 통해 감동과 위로를 받는다. 김용빈의 영향력은 단순히 한 분야에 그치지 않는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그의 존재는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잡고 있다. 그의 부는 이제 단순히 많은 돈을 벌었다는 차원을 넘어섰다. 김용빈은 자신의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그 브랜드의 영향력을 확장시켜 나가고 있다. 그는 그저 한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예술가이자 사업가로서도 그가 만든 세계를 넓혀가고 있다. 그의 이름이 적힌 물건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그의 팬들에게는 하나의 아이템이 되어버렸다. 김용빈의 이름을 가진 옷, 액세서리, 앨범, 그리고 다양한 상품들이 시장을 뒤흔들고 있다. 그가 등장하는 광고는 모든 브랜드를 대표하는 신뢰와 품격을 상징하게 되며 그는 그 자체로 한 브랜드가 되어버린 것이다. 김용빈은 그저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니다. 그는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며 그가 내뿜는 에너지는 트로트계를 넘어 모든 대중문화의 흐름을 이끌어가고 있다.
그의 노래는 그저 흘러가는 멜로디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흔적을 남기며 그가 만든 음악은 세대를 아우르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고전으로 남을 것이다. 그리고 김용빈의 부와 영향력은 단순히 물질적인 차원을 넘어서 그가 사람들에게 주는 감동과 영감을 통해 더욱 커져가고 있다. 그의 성공은 끝이 보이지 않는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하나의 가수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의 문화 아이콘으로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다.